언니는 근데 진짜 막 연애하거나 그럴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. 기회도 없고.
어, 일단 기회 없고, 근데 나는 일단은 모든 걸 다 만족할 수 없어. 모든 걸 내가 다 원하는 대로 할 수 없어.
음, 음,
일도 그렇고 사랑도 그렇고. 근데 나한테 제일 중요한 게 일 순위가 뭐냐고 물어보면 아이야.
음,
그럼 난 아이 케어하는 게 나한테는 일 순위인 거야.
음,
어, 그러니까 일단은 그거를 잘 해내는 게 나의 목표고, 그다음에 내가 뭐 여유보다도 그냥 좋은 인연이 생기면
음,
누구든지 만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, 만약에 나한테 재혼을 하겠냐고 물어보면 나는 그건 절대 no인 것 같아.
음, 음,
그냥 결혼은 한 번으로 족하고, 음, 뭐 이렇게 좋은 친구 같은 사람, 믿을 만한 사람 있으면 연애는 할 수 있을 것 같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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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사실 누굴 믿거나 신뢰하는 게 어렵지 않은가? 그런 사람이 왠지 없을 것 같고,
음,
일단은 내 일 순위는 로아니까 음, 로아를 위해서 늘 변함없이 열심히 노력하는 엄마가 되고 싶은 거고, 그래서 오늘 여기도 왔고.
음, 음, 음.
음.
아, 우리 로아 엄마 대단하다.
멋있다.
난 이런 경험들이 오늘 굴업도 와서 날씨도 안 좋고 뭐 힘들게 산까지 올라갔는데 뭐 내려오고 뭐 이런 것들이 그냥 나한테는 소중한 경험이고, 로아한테는 다 말하겠지. 안개가 많을 때는 섬을 가지 말아라. <laughs> 어.
<laughs> 엄마가 배운 거다.
어, 진짜 배웠어요. 배웠어.
<laughs> 하나 배웠네.
그래서 사람이 꼭 경험해봐야 얘기를 한다니까.
맞아요. 맞아요. 어, 그래서 이런 하나하나 경험들이 나한테 좋은 자산이 돼서 로아랑 이제 많은 시간을 보냈을 때 내가 로아한테 모든 걸 알려주고 싶은 거지. 내가 배웠던 경험이나 지혜나 약간.
음,
그래서 뭔가 이렇게 경험 많고 지혜로운 엄마가 난 되고 싶어.
그래. 일 순위는 윤희가 돼야지.
그건 나도 찬성.
어, 그런가요?
그럼요. 일 순위가 로아가 아니에요. 일 순위는 윤희지.
그 걱정 안 해도 애가 중학교만 들어가도 이미 본인이 일 순위 될 거야.
음. 그쵸. 맞아.
지금이야 뭐. 그냥 가만히 있어야지 뭐. 중학생 되면은 그래 넌 그렇게 살아라 난 이렇게 산다 이렇게.
죄송하지만 말씀을 좀 크게 해주시면 안 돼요? 뭐 혼자서 테레비 보시는 게 아니잖아요.
아니 나도 혼자 독백하고 싶을 때가 있을 거 아니야.
아니, 그게 아니라 얘기를 좀 해주시면 저도 공감을 하지. 혼자서 막 얘기를 하시니까. <laughs>
로아 뭐 하고 있대요, 언니?
로아 지금 뭐 하고 있어?
어!
로아야. 로아 이모 말 잘 듣고 있는 거지?
어, 엄마 근데 여기 섬이야 어디야?
여기 섬이야, 로아야. 응.
언제 돌아와?
내일 돌아가지?
로아도 처음이라 엄마 없는 게
응.
아, 귀여워.
엄마 오늘 여기서 잘 잘게, 로아야. 여기 모기도 있다. 벌레도 많아. 로아야, 나중에 엄마가 여기 섬에 같이 배 타고 오자고 하면 로아는 올 거야? X?
아는데. <laughs>
왜 X야?
싫대.
<laughs>
그래.
아니, 벌레 많고 모기 많다고 했는데
벌레.
어.
오겠어.
맞아요, 맞아요. 제가 <laughs> 벌레 싫어해요. 여기 사슴 있어. 엄마 사슴 봤어.
사진 봤어?
응.
사진 보여줘.
사진 엄마가 집에 가서 보여줄게. 아무튼 로아야 숙제 마저 잘하고 엄마 내일 꼭 갈게 집에. 안녕.
로아야, 나중에 쌍둥이랑 같이 봐.
어, 쌍둥이랑 같이 놀자. 안녕.
안녕. <laughs> 귀여워.
<laughs> 안녕.